롯데공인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밀양시 상남면 동산리에 위치한 싼 전원주택지입니다. 전원주택지나 주말농장 또는 체류형 쉼터로 적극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현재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479평입니다. 본 토지에는 현대식 농막이 한 동이 있고 농기구 창고가 한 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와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40%입니다. 마을 뒤쪽에 위치하여 전망이 아주 좋고 공기 좋고 조용한 곳입니다. 북쪽 끝에 부분은 여기는 고사리밭입니다. 현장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사진은 현장 상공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토지 남쪽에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고 차량 진입은 화살표 방향으로 진입을 합니다. 지금 영상은 북쪽에서 남쪽 방향으로 본 모습입니다. 도로를 접한 남쪽 방향 끝에는 대나무 숲이 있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토지 남쪽 입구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콘크리트 포장도로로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텃밭 입구에 자갈이 깔려 있고요. 좌측에 상수도 계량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5분 거리고 남밀양 IC에서 승용차로 10분 거리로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은 현대식 농막이 되겠습니다. 농막 내부에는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간단하게 음식도 만들어 먹을 수 있고 잠도 잘 수가 있겠습니다. 수도시설이 설치되어 있고요. 취사는 LPG 가스를 사용합니다. 농기구 창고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농기구 보관 창고입니다. 가리기계를 비롯한 여러가지 농기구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본 토지에서 동쪽으로 본 모습인데요. 동쪽에 동산마을이 훤하게 내려다 보입니다. 여기서부터 북쪽 끝까지는 고사리 밭입니다. 본 토지는 토지 남쪽에 지적도상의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주택 건축이 가능하고 도시계획법상 공장 설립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본 토지의 2025년도 공시지가는 1제곱미터당 59,900원입니다. 전기와 상수도가 들어와 있어서 건축하기가 상당히 편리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위치는 밀양시 상남면 동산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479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건폐율은 40%입니다. 시설물로는 농막 한 동이 있고 창고가 한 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와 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남밀양 IC에서 승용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토지 용도는 주말농장이나 전원주택지 또는 체류형 쉼터로 추천드립니다. 주위에는 동산마을 뒤쪽에 위치하고 공기 좋고 조용한 곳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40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밀양시 상남면에 위치한 싼 토지 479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